어제는 옛 계명, 다시 말하자면 첫 번째 언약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은 유대인이 행한 첫 번째 언약보다 더 탁월한 능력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어, 히브리서는 유대교와 비교하여서 기독교의 그 탁월함을 어, 말씀하고 있는데, 어, 오늘도 역시 그 첫 번째 언약인 율법에 의한 것보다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것을 더 어, 탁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성소를 통과한 속죄 사역인 첫 번째 언약, 이것은 새 언약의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언약은 한계가 있으며 그것을 예수님이 개혁하셨다고 했습니다. 어제는 다만 첫 번째 언약에 대해서만 말을 했지만 오늘은 새 언약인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 언약에 대해서 말을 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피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언약에서 사용한 제물은 짐승의 피였지만 새 언약에서는 짐승의 피와는 비교할 수 없는 보배로운 피로 맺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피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의 효력이 구약의 희생제사보다 뛰어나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의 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의 피는 영원한 속죄를 이룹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단 한 번의 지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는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첫 번째 언약에서는 매년 한 번씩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 제사장이 자신의 피와 자신의 죄와 백성의 죄를 정결하기 위해서 지성소로 들어갔습니다. 염소의 피는 백성의 죄를 위해서, 그리고 송아지의 피는 제사장 자신의 죄를 위해서 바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살아나와서, 살아서 나와야 합니다. 만약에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나오지 않고 거기서 죽으면 백성의 죄가 용서를 받지 못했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해마다 대속죄일이 되면 제사장은 지성소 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죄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들어가게 된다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허리나 발에 줄을 묶어서 들어갑니다. 혹시 지성소에서 죽게 되면 아무도 그 제사장을 끄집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오랫동안 나오지 않으면 밖에서 그 줄을 잡아당겨 봅니다. 만약 시체가 끌려 나오면 백성들의 죄도 역시 용서받지 못했다는 증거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이 지성소에서 피를 뿌리며 제사의식을 마치고 나오는 그 소리가 딸랑딸랑 하고 납니다. 제사장의 옷에 달려있는 방울 소리인 거죠. 그러면 모든 백성들은 안도의 숨을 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해마다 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무덤의 문을 열고 살아나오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피의 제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대제사장은 백성을 위해서는 염소의 피를, 대제사장 자신을 위해서는 송아지의 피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피를 드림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신약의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또다시 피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첫 번째 언약에서는 매년 한 번씩 피를 드렸지만 그리스도의 피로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지게 되어졌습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하물며 영원한 성령을 힘입어 자기 몸을 흠없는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바치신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더욱더 우리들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에서 떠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않겠습니까? 어제 우리가 살펴본 본문 구 절에서는 첫 번째 언약으로는 의식 집례자의 양심을 완전하게 해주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방금 읽은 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더욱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는 짐승의 재를 더러워진 사람의, 사람에게 뿌려도 그 육체가 깨끗해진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 장에, 십구 장에 보면 구약의 제사장들이 부정하게 된 사람의 육체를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염소와 황소의 피, 그리고 암송아지의 재를 섞은, 어, 물을 그들에게 뿌리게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어, 이 정결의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위생적인 의미가 아니라 제사의식에 관한 정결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피가, 어, 이 짐승의 피보다 훨씬 더 효력이 있어서 사람의 양심까지도 깨끗하게 해준다는 말씀입니다. 구약의 제물은 짐승이었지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자 또한 사람이셨습니다. 이것만 볼 때도 역시 구약의 제물과 주님께서 드려, 드리신 제물은 도저히 비해, 비교가 되지 않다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물의 효력도 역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짐승의 피는 제사장의 양심을 완전해 줄 수, 완전하게 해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양심까지도 깨끗하게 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화요일 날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준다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전에는 율법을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억지로 지키려고 했지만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은 우리가 그것을 억지로 지키거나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자원함으로 순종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는 그 능력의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피는 영원한 유업을 차지하게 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중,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재자이십니다. 그는 첫 번째 언약 아래에서 저지른 범죄에서 사람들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로 하여금 약속된 영원한 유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구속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말이 바로 그리스도가 피를 흘리셨다는 말이죠. 그 죽음의, 죽음으로 인해서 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도 사람들로 하여금 어, 영원한 유업을 차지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유업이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도 이제는 육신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도 역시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시적인 기업의 약속은 이미 육신적 이스라엘이 받았지만 영원한 기업의 약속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인 이스라엘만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 이하로 계속 이어지는 설명이 있습니다. 이러한 영원한 유업은 유언자가 죽어야 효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과 십육 절의 각주를 보시면 어, 유언이라는 말과 언약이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디아테케라는 단어로 사용, 같이 사용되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에서는 베리트라는 말이라고 하는 마, 어, 단어인데 이 말은 목숨을 건 피의 언약이라는 뜻입니다. 아버지의 유언은 이 디아테케입니다. 언제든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 유언은 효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베리트라는 피의 언약은 그 약속을 깨뜨리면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누군가가 대신 죽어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약속을 깨뜨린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셔서 죄 없이 죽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언약은 효력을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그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 덕분에 영원한 기업을 약속받게 되었습니다. 그 주님을 높이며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영원한 속죄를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고 영원한 유업을 차지하게 해준다고 했습니다. 이 귀한 보혈을 흘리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그리스도만 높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